흐!
예.
흐!
<laughs> 언제까, 언제까지 이렇게 놀 거야?
샤! 흐! 자!
너, 자기 몇 살까지 이렇게 까불래?
슉!
어? 식 웃겨. 그럼 내가 여기 화살에 맞으라고? 자기 나 죽이려고? 엄마! 아! <laughs> 나 목숨 걸고 했어.
나는 십 원짜리 팬티를 입고 이십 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laughs> 활을 차고.
아, 아,
활을 차고 달려. <laughs> 와, 이쁘다. 무슨 자기.
어?
아, 나 이렇게 해가지고 나 해줘. Birthday.
뭘 해줘?
이렇게 해갖고 반지 하나 들고 이렇게 프로포즈.
근데 자기 잘 찍어.
어머!
아니, 그러니까 자기야.
어, 풍선 봐. 어, 예. 아, 밀지 마. 여기 길도, 길도 좁은데.
아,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카메라를 자기야.
<laughs> 어머! 눈에 넘어져. 웃겨. 그럼 내가 여기 화살에 맞으라고? 자기 나 죽이려고? 아니야, 나 너무 무서워. 더 무섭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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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찍어.
엄마? 나 죽이려고? 어, 진짜. 어, 나 무서운데. 이 사람이. 자기 잘해야 돼. 날라오는 걸 보고 내가 이렇게 할게. 이런 위험한 짓을 나한테. 이거 구 대 일 해야 돼. 구 대 일. 자기 나보고 여기 생명을 걸으라고? 해봐. 아, 무서워. 아니, 튕겨 나오면 어떡해 나한테. 아니, 그럼 연습해봐. 연습. 연습, 연습. 연습. 엄마! 어! 해봐. 어! 야, 풍선도 못 맞추네 하나도. 자기 이걸 목숨을 걸고 하는 거지. 엄마! 아! <laughs> 자기 나한테 그 화살을 걸으면 어떡해. 나 눈, 눈 깔라. <laughs> 아! 아, 무서워. 나는 아! <laughs> 아, 겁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으, 으. 나 이제 안 해, 나 이제. <laughs> 무서워. 이거 사, 으, <laughs> 이거 생명 걸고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왜? 그래, 나 생명 걸. 엄마, 자기 활이 나한테 와서, 아! <laughs> 한 번만 하고 그만해, 이제. 오늘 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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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짧게, 짧게. 어, 무서워. 이제 그만해. 네, 나 진짜 무서웠어, 아까.
이게 밖에.
아, 너무 무서워.
자기야, 여기 가까워가지고 내가
아, 아, 무서워. 근데 활이 나한테 쏘는 것 같아서.
알아. 이렇게 해서
아, 이거 못할 짓이야. 무서워. 왜 앞에서 찍으라 그래? 앞에 카메라 대고 해. 하나로 다 해먹을.
됐지? 여기서 여기서 찍으라고 이렇게.
나 눌렀어.
어, 이렇게 다 보이잖아.
내가 서볼게. 보이나, 저기?
자기야, 내가 보인다고 다.
아니야.
아니, 다 보여. 다 보여. 그래, 아, 알아. 어. 어. 파이팅, 겁먹지 마세요. 내가 다 먹.
어, 무서워. 알았으니까 좀 입 좀 닫혀. 아! 야, 그것도 못 쏴? 아! 맞았다. 나 목숨 걸고 했어.
나는 십 원짜리 배지를 입고 이십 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laughs> 활을 차고.
아, 아 이거 재밌다 이거.
활을 차고.
이, 이렇게 하니까 훨씬 이게 잘 되는 것 같아.
응. 뭐가 잘 돼.
자, 오늘 눈도 오고 하는데 재밌게 쏜 것 같아.
잘 안 맞히네.
아!
야, 눈이다! 눈이다! 예! <laughs> 손 시려.
이거 요거 풍선을 요, 요런 식으로 하는 이렇게 구멍에다가 끼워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 이거. 우리 닭이 다 들어가 버렸어.
새가 거기다 물어줄래나? 추워서.
화살 쏘면 돼.
어머! 자기! 왜 여기다가 썼어?
아니야.
나 죽을 뻔했잖아. 이거.
활을 무슨 거지.
근데 이게 왜 거기가.
자기가 그거, 거기다 꽂은 거잖아.
엄마? 어머, 저렇게 정신없는 남자. 내가 그걸, 내가 근데 활을 왜 들고 오나, 일로.
내가 활을 거기다 쓰면 그렇게 꽂지. 활을 요렇게 되냐 이 사람아?
자기, 내가 그걸 왜 들고 오냐고.
아, 내가 한 거야.
왜? 왜 뻥을 까고 지금. <laughs> 가자, 빨리. 배고프다. 그거를 들고 어떻게 할 줄을 모르네. <laughs>
<laughs>
짧어, 짧어.
아, 이게 자세가 어, 뭐 남들은 어떻게 하던데.
그게 왜. 그게 뭐야. 아주 키만 해, 키.
이거 어떻게
키하고 그 활하고 키가 똑같네. 그게 몸으로 들어가는 거야? 자기, 저기 이제 걸렸어, 걸렸어.
어디?
그 활에 걸렸어. 아이고, 타잔도 아니고 난쟁이 똥자루. <laughs>
어, 됐. 어우, 좀 모양이 좀 나지.
뭐가 나.
<laughs>
<laughs> 난쟁이 똥자루라니. <laughs> 뭐, 신랑 똥자루.
아, 눈을 찍긴 찍는데 눈이 좀 많이 내려야 되는데.
눈은 얼레리 많이 왔습니다.
어, 눈이 펑펑 올 때 찍어야 되는데, 아씨. 이게.
그러니까
허! 핫!
자기 배, 배 근육 때문에 안 돼.
아!
자기 근육질이잖아.
흐악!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고마 까불고.
흐악!
예.
흐악!
<laughs> 언제까, 언제까지 이렇게 놀 거야?
샤! 흐! 슉!
네, 자기 몇 살까지 이렇게 까불래?
슉!
어? 새끼?
슉!
<laughs>
자기야, 화살이 지나간다. 슉! 슉!
그러지 말고 내가 여기서 던질게. 자기, 아니, 내가 안 죽일게.
아이고.
이리 줘봐.
무슨 개소리야.
아니, 아니, 슬로우, 슬로우로, 슬로우.
던지지 말고 이렇게 가는 거지.
어, 자기, 내가 이렇게 해서 슬로우로 가, 이백십. <laughs> 어, 이런 거.
들어가서 내가 요거 조금 슈팅 한번 몇 번만 보여줘.
자기 또 더 하려고?
어, 슈팅만 한번 나오면 화면을 끄고 가지고 그 가, 가지 가지.
아, 씨. 아, 싫어. 싫어, 싫어.
눈이 꼬꼬대 꼬꼬꼬꼬. 아이고, 와, 눈이 야, 너 씨, 일로 와. 에이씨. 야, 이거 배고팠구나, 니네들. 그 너도 배고팠구나.
응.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새끼들. 배고프구나. 응. 아이고, 배고프구나, 이 새끼들. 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여기도, 여기도. 니네 여기도 먹고. 아이고, 이놈들. 야, 눈이 많이 왔구나. 괜찮아요. 야, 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야, 그래도 체인다, 체인, 뭐. 어, 천천히 먹어. 아이고, 이놈들이 알을 낳네요. 아이고, 씨. 기특하게 날. 알도 그냥 이쁘게 낳네, 그냥. 아이고. 야, 너무 이쁜데, 이거. 야, 천천히 먹어. Slow down, slow down. 야, 야, 목에, 뭐, 뭐, 너, 목, 목 걸린다, 목 걸려. 천천히. 이게 없구나. 예. 그래서 천천히 먹어라. 아이고, 눈, 눈이 많이 온다.